왔다. 오. 아, 서스펜드 딱. 빰빠밤 빰빰 빠바밤. 약간 바닥에 떠있는 배스들이 왔다. 요걸 먹고 오는 거죠, 이렇게. 와, 진짜 크다. 와. <laughs> 내가 말하던 게 이런 거야. 으아. 그래. 배스가 이 정도는 돼야지. 색깔도 머리가 왜 이렇게 빨갛지? 우와, 엄청 크다 진짜. 고니 아니야, 고니? 저기 고니가 있습니다. 고니야, 누나도 두 배로 땄으면 집에 가야지. 집에 안 가고 왜 혼자 있노? 자, 안녕하세요. 피싱로그 99.9의 박기현입니다. 오전 낚시를 끝내고 오후에는 평정 저수지로 한번 옮겨봤습니다. 오전에는 강계 그리고 봄을 의식해서 고기가 움직일 만한 곳, 그런 곳들을 이제 탐사를 했다면, 이제는 봄을 의식해서 이제 움직이는 배스가 오후에 굉장히 좋은 활성도를 가지고 움직인 거에 기대를 하고 큰 거 한번 잡아보려고 왔습니다. 아침에는 그래도 마리수가 꽤 괜찮았기 때문에 이제는 한 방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 사용하는 거는 저크베이트, 서스펜드 jerkbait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오, 왔다. 오, 아, 서스펜드 딱 주고 있는데, 아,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유차! 큰 배스를 노리고 왔는데 크진 않지만 그래도 약 40cm 정도 되는 봄배스가 나왔습니다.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시작과 동시에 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봄이긴 봄이네요. 물은 아직 차고 바람도 아직 차지만 확실히 고기들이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즈가 좀 좋아지면 더 좋을 텐데 마리수는 이제 필요 없거든요. 근데 고기들이 활성도가 확실히 이제 겨울은 벗어났다. 예. 오욕과 고통의 세월은 끝났다 이제.
예, 고기 좀 나올 것 같아? 저 이상한 저 대형 새가 지금 저기 한 마리 있습니다. 고니처럼 생겼는데 무슨 새인지는 모르겠는데 처음에 모형인 줄 알았습니다. 예, 애기들 타고 다니는 모형인 줄 알았는데 살아있는 <laughs> 생물입니다. 엄청 커요, 고기 새가. 자, 오전에 제가 웨이트 고정식 jerkbait를 가지고 낚시를 했다면 오후에는 웨이트 이동식, 캐스팅할 때 안에 볼이 뒤로 이동하는 웨이트 이동식을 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크기가 작은 소류지이긴 하지만 지금 맞바람이 부는 바람에 비거리가 조금 필요해서 비거리가 좋은 웨이트 이동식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Bixod Black Label 6.9피트 투피스 692 미디움 라이트입니다. 지금 쓰고 있는 jerkbait가 꽤 무거운 무게임에도 불구하고 미디움 라이트 스펙이지만 아무런 부담 없이 풀 캐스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7g에서 최대 18g까지 웬만한 jerkbait는 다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빰빰 빠바밤. 올라가는 거야. 집하고 가까운 곳으로 가야지. 아니야, 큰 걸 잡으려면 밑으로 내려가야지. 저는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예, 한 방을 위해서. 집에 뭐 좀 늦게 가면 되지 뭐. 선생님은 좀 더 늦게 <laughs> 가시겠지만 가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저수지에서 강계로 옮겼습니다. 아무래도 규모가 좀 큰 강에 가야 어느 정도 큰 배를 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예. 일단 해가 조금 떴으면 좋겠는데 해가 지금 하나도 없어서 약간 불만입니다. 그런데 그래도 움직이는 배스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여기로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예. 수심도 조금 나옵니다. 와, 바람이 찬바람이다, 찬바람.
수심이 조금 깊어서 깊은 데다가 던져서 얕은 곳으로 끌어옵니다. 한 수심이 한 4m? 3, 4m쯤 그 사이인데 여기 한 2m 정도 깊이 들어가면 2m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바닥이나 약간 바닥에 떠 있는 배스들이 왔다! 이걸 먹고 오는 거죠. 이렇게 스테이를 주면 올라와서 먹었습니다. 그렇지. 이거거든요. 스테이 딱 시켜놓으면 쭉 하고 올라와서 먹습니다. 아, 기대했던 엄청 큰 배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4자 중반쯤 됩니다. 수심이 조금 깊은데 깊은 데에 던져서 쭉 끌어오면서 이렇게 깊게 내려가거든요. 미노가 이렇게 올 때 밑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먹는 그러한 지금 상황입니다. 오늘은 저크베이트가 효자네요. 예. 아무래도 바람도 횡바람도 불고 폭도 넓어서, 그리고 깊은 곳을 멀리 던져서 공략을 해야 되니까 이번에도 웨이트가 있는 그러한 비거리가 좋은 jerkbait를 썼습니다. 오늘은 stay, go and stop, stop 이후에 포즈를 딱 잡을 때 들어온 입질이 오늘의 패턴이네요. 비거리가 정말 좋죠. 비거리를 멀리 던진 다음에 쭉 끌어와서 저쯤 되면 한 수심이 한 4m가 넘어갑니다. 쭉 끌어오면 쫙 조금씩 내려오거든요. 그때부터 jerking 해주고 stay. Jerking을 하게 되면 물속에서 척척척 소리가 나요. 그러면 이제 그 주변에 활성도가 있는 고기는 어? 어? 그리고 보이기도 하고 소리도 내면 이제 호기심을 가지는 거죠. 거기서 또 해주고.
이걸 보고 이제 쫙 고기가 올라오는 거지. 딱 그대로 있잖아, 계속. 같은 자리. 왔다. 우와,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엄청 차고 나가네. 야, 이 앞에서 스테이 주고 있는데 올라와서 먹었어요, 올라와서. 야, 그렇지. 내가 바라던 게 이런 거거든. 와, 진짜 크다. 와, <laughs> 내가 바라던 게 이런 거야. 야, 야, 진짜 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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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진짜 크다. 으아, 그래, 배스가 이 정도는 돼야지. 이야. <laughs> 아, 제가 저수지에서 마리수 오늘 많이 잡았으니까 큰 걸 잡고 싶다 라고 해서 포인트를 과감하게 옮겨서 서스펜드 미노우를 좀 오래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낚시를 하자 라고 해서 첫 포인트에서 또 한 마리를 잡고 여기서 똑같이 했는데 이거 굉장히 여기 앞에서 입질 들어왔어요. 그만큼 이 주변에 있다가 오랫동안 포즈를 취하는 저크베이트를 따라와서 먹은 거죠. 이렇게 크게. 으아! 큰 고기를 잡으려면 큰 데로 가야 된다. 야, 제가 포인트를 옮긴 게 <laughs> 과감하게 들어맞은 것 같습니다. 이거, 와, 이거 뭐 거의 60 가까이 되겠는데, 이거. 와, 내 자가 위에 있으니까 자를 한번 재봐야 되겠어요. 야, 정말 멋진 진짜 봄배스다운 배스 나왔습니다. 자, 거기가 커서 줄자를 갖고 왔는데 야, 한 55 되네, 55. 야, 멋지다, 고기 진짜. 야, 간만에 겨우내 큰 고기는 못 봤죠, 제가. 근데 간만에 저런 고기 보니까 와, 심장이 뜁니다. 딱 걸었을 때 여기 앞에서 멀리서 끌어와서 여기 앞에서 바닥을 탁 찍길래 살짝 올려서 스테이 딱 했거든요. 한 4, 5초에 스테이 줬나? 톡 하더라면서.
왔다.
톡 하면서 그냥 쭉 끌고 가길래 챘는데 딱 차고 나가는 게 크더라고.
와, 사이즈 괜찮네.
아, 드디어 인물 한번 보는구나.
기록 갱신하려면 봄에 빨리 움직여야 되네.
아, 기록 갱신하려면 봄에 밤낚시 해야 됩니다. 봄에, 초봄에 밤낚시 해야 돼. 딱 이때쯤, 이럴 때. 저런 고기가 밤에 요 앞에까지 다 들어오거든. 요렇게 끌어와서 jerking 액션 주고, 요 근처에서 먹어서 한 10m도 안 돼. 몇 번이나 루어가 왔다 갔다 한 곳인데도 딱 오랫동안 보여주니까 고기 눈에 딱 맞았겠죠. 그래서 밑에 바닥에, 물바닥에 붙어 있었던지 아니면 뭐 옆에 석축에 있었던지 그걸 보고 이제 쫙 와서 탁 때린 거죠. 요쯤에서 먹었어요. 굉장히 앞에서. 자, 제가 이제 저수지에서 포인트를 옮겨 가지고 큰 고기를 잡겠다는 일념하에 <laughs> 예, 큰 강계로 옮겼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강계가 저수지보다는 조금 빠르고, 그리고 지금쯤 되면 이제 큰 고기들이 분명히 얕은 곳으로 올라오겠지 라는 생각 때문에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 와서도 계속해서 저는 석축이 계속해서 발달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석축을 안 가고 딱 요렇게 생긴 수문만 딱 갑니다. 앞에서 수문에서 한 마리 잡고, 여기에서도 큰 거 한 마리 잡았죠. 그 이유는 이 얕은 곳, 이 수문의 아주 얕은 곳까지 큰 배스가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햇빛이 잘 받기 때문에. 물론 이 앞에 석축에도 올라오긴 올라옵니다만은 이 수문이 콘크리트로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고기가 벽에 붙어서 은신하면서 붙어서 이동하기도 좋고, 오르락 내리락 하기 굉장히 좋은 곳이기 때문에 그 수문만 찾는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온지 한 1시간 조금 넘었죠? 벌써 두 마리 잡았네요. 그것도 한 마리는 55. <laughs> 그래, 맞아. 봄에는 마리수도 좋긴 좋은데 봄은 무조건 이거거든. 왔다. 자, 완연한 진짜 봄이 왔네요. 오늘의 패턴은 저크베이트 서스펜드입니다. 일단은 저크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오한 루어입니다. 어떠한 물속의 수온 그리고 부력, 그 두 가지가 만들어내는 아주 심오한 루어거든요. 특히 이 서스펜드, 초봄에 굉장히 좋은 이 서스펜드는 부력 그 자체가 굉장히 큰 무기가 되는 그러한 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봄에는 floating 그리고 sinking, suspend, 뭐 slow floating, slow sinking 여러 개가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서스펜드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서스펜드의 단점은 걸렸을 때 좀 빼기가 힘들다는 거. Slow floating은 걸렸을 때 자체 부력으로 인해서 약간 떠오르려고 하는, 그래서 워킹에서 장애물을 타고 넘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지만, 이 서스펜드는 오래 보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이 밑걸림이 좀 취약합니다. 걸리면, 오지게 걸리면 뜯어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봄에는 서스펜드가 좋긴 하지만 그래도 slow floating, 나는 조금 장애물 피하는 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slow floating을 쓰시고, 아, 괜찮아, 나는 장애물 같은 거 두렵지 않고 또 잘 피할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서스펜드를 한번 써보십시오. 오래 보여주면 오래 보여줄수록 좋기 때문이죠, 봄배스한테는.
왔다. 와, 사이즈 좋아, 이것도. 빠졌다. 아, 빠졌어. 와, 와, 왁 차고 나갔는데. 비늘. <laughs> 아, 이 바늘 뻗었고 앞에. 아, 첫 타에 바로 물었는데 딱 올라와 있는 고기. 왔다. 자, 역시 스테이를 주는데 쭉 끌고 간 됐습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제 저크베이트, jerk 액션을 계속 주고 있는데 뭐 전혀 피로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Bixod Black Label 6.9피트 692 medium light rod 덕분입니다. 아마 이 rod는 국내에서 최초로 나온 저크베이트 전용 rod일 겁니다. 제가 이 rod를 기획하고 테스트하면서 일본, 미국 유수의 jerkbait에 좋은 rod들을 굉장히 많이 비교를 했어요. 그래서 만들어낸 rod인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워킹 낚시에 특화가 돼 있고, 그리고 투피스이고, 다른 어떤 rod들보다 절대로 파워에 밀리지 않으면서도 유연함을 가지고 있는 가변형 taper를 가지고 있는 그런 rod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저크베이트 매니아다. 야, 보티 낚시 말고 워킹 낚시를 할 때 진짜 제대로 경쾌하게 jerk 액션을 줄 수 있는 rod가 필요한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rod 한번 꼭 써보십시오. 제가 워킹 낚시에 쌓은 노하우, 그리고 보트 낚시에 쌓은 노하우가 모두가 들어가 있는 그런 rod입니다. 왔다!
힘이 붙었구나, 드디어. 으짜. 자, 오늘의 마지막 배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봄 패턴을 예상하고 낚시를 했지만 아침부터 비가 와가지고 아, 오늘 망했는데 <laughs> 왜 이렇게 재수가 없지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아니었습니다. 물속은 우리의 생각보다 이미 빠르게 봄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오늘 낚시한 곳이 남쪽이라 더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지만 분명히 배스의 포지션 그리고 루어를 탐하는 게 겨울이 아닌 전형적인 봄 패턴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주 패턴은 저크베이트, 물론 spinnerbait로도 확인을 했지만 spinnerbait의 입질은 조금 약한 면이 많았고 jerkbait를 그 약한 입질을 보완하기 위해서 jerkbait를 놔두고 스테이를 오래 주면 툭 하고 끌고 가는 입질이 주로 많았었습니다. 자, 물속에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 그렇게 기다리던 봄이 이렇게 왔네요. 자, 이제부터 진짜로 시작입니다.